갈까 했는데 그래도 입금이 돼가지고 저는 공연을 해야 돼서 일단 올라왔어요. 농담이고요. 막 이 취지가 무슨 청년들의 무슨 꿈 막 이런 거에 대해서 한다고 들었는데 저도 꿈이 있어서 지금 원래 꿈이 래퍼였거든요. 저는 그래서 근데 저는 대학교도 안 다니고 그냥 음악에 미쳐가지고 집에서 혼자 막 가사만 존나 쓰고 막 이랬던 때가 있었는데 저는 제 꿈이 래퍼라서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도 아마 이 노래를 다음 노래를 들으시면 저처럼 뭔가 꿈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막 좀 많은 위로가 되지 않을까 해서 좀 긴 노래지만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할 수 있는 건 한번 해볼게요.
안녕한 사이코반 drop the beat.
Hey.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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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렸을 때부터 힘이 약해 빌빌거린 내게 유일한 친구 배 계속 쥐고 있었던 게 다른 애들과 나 사이 전혀 없었던 공감대. 모두 공을 갖고 나가 뛰었지 운동장에. 게임도 못했어. 주말에 가는 PC방 난 늘어진 책가방을 메고 혼자 집에 가. 니들 틈에 껴서 웃고 떠들고 싶었지만 바쁜 부모님과 개로 발길을 돌렸지. 난 중학생 때부터 서빙을 했어. 별의별 미친 새끼들을 보면 난 더 어두워져 갔어. 보는 앞에서 병을 깨고 피를 흘리며 싸웠고 옆에서 애새끼 날린 년들이 남편 대신 다른 새끼들과 히히덕거렸고 우리 엄마 아빠 그 자식들 비위를 맞췄어. 늦은 새벽까지 일을 하고 돌아와 깜깜한 내 방에 쓰러져 나 꿈이 없는 잠을 자. 알람이 울리면 또 그 지옥 같은 하루가 반복되는 게 싫어. 이불을 뒤집어 쓴다. 시간이 느리게 가길 바랬어. 난 그때 내가 암에 걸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. 그럼 이 힘든 매일이 사라지게 되겠지. 한숨 쉬며 교복을 입고 학교로 향했지. 교과서를 닫고 걸레가 되고 책을 펴 수업 시간마다 나 턱을 괴고 가사를 썼어. 모두가 웃는 얼굴로 날 대하지 않았고 난 그 자식들 종이 위로 세게 밟았어. 그 시간이 제일 행복했어. 자꾸 하얀 종이 위로 난 참 많은 얘기를 썼어. 그 시간 없었다면 지금 난 어떻게 됐을까. 몇 년이 지나고 다시 봤어 내가 썼던 말. 오글거렸지만 나는 갈 길을 정했어. 내게 찾아온 또 다른 어둠은 그때부터
아니면 사랑은 없이
에이, 꼬이고 나면 더 멋지게. Yeah. You ain't gotta worry about a thing, baby. 내가 남들은 too, baby.
아니면 사랑은
없이 baby. 꼬이고 나면 더 멋지게. Hey, hey. Yeah, yeah, yeah. 난 나의 길을 열심히 걸어간다고 생각하지만.
법을 모르는 주위 사람들은 관심 받는 채로 모두 내게 혀를 차. 쟤는 대체 몇 년 동안 집에서 저러고 있을까? 아무도 없는 방에서 혼자 펜을 잡아도 모두가 날 보는 것 같아. 창문을 닫아도 언젠간 내가 봐줄 거야. 날 향한 비난 전부 다 부러움들과 질투로 바뀌도록 난 내 오른손에 쥔 펜에 기대를 걸어. 어려운 길을 택한 것 같지만 후회는 없어. 참지 말고 웃어. 내가 더 초라해지게 묵묵히 해낼게. 후에 성공이 더 값지게 느껴질 테니. 외롭고 쓸쓸하지만 밖에 나가기는 싫어. 넌 또 내 얼굴에 침을 뱉고 비웃어대겠지. 네가 무슨 랩. 난 그냥 웃지 마자. 그게 내 현실인데. 그리고 나 집에 와 내가 할 말들을 생각해. 넌 아무 생각 없이 네 방에서 편히 잠들겠지만 널 만났을 때마다 화가 나 밤을 새지. 두 번 보자 수백 번을 가슴 속에 담아 눈물도 안 나와. 두 펜을 꽉 잡아. 난 포기하지 않아. 조금씩 천천히 난자처럼 난관을 헤쳐나가. 끝없는 절망 속에서도 난 비틀거리지 않아. 왜냐면 JK와 달리 내 곁에 항상 함께하는 샤이니. 찌질했던 어제 불태워 없애줘 빨리. 웃으면서 작별하고 싶어. 안녕. 축구처럼 죽을 용기로 담아서 바로 내 목소리 모두 나를 병신이라 놀려대고 망하는 내게 비디자를 올려대도 어두운 방 안에 갑자기 내 두 눈이 부시며 모든 것은 돌아올 거야. 계속 숨죽이며 나 힘든 시간들과 싸워. 나 힘든 시간들과 싸워. 달력은 벌써 7개나 갈아치웠지만 내가 쏟은 시간들이 안 아까워. Yeah, 나 힘든 시간들과 싸워. 나 힘든 시간들과 싸워. 넘어져 있는 너 절대 포기하지 마. 내 손 잡아. 너도 나와 같다면 Cause you 없지 baby. Yeah. You ain't gotta worry about a thing, baby. There's nothing in this world I can't do, baby. 없지 baby. 더 멋지게. Hey, hey, hey. Yeah. 안 힘든 사람은 없지 baby. 꼬이고 나면 더 멋지게. Yeah. You ain't gotta worry about a thing, baby. 'Cause there's nothing in this world I can't do, baby. 안 힘든 사람은 없지 baby. 꼬이고 나면 더 멋지게. Hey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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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죄송합니다.
시원하다.
감사합니다. 노래들 잘 들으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아무튼 와주셔서.